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십구일 수요일 최고의 날. 기도하고 나면 얼굴빛이 바뀌셔야죠. 사무엘상 일 장. 오늘 전도수기는 배우 김난주 씨의 것을 올려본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오늘 묵상 듣다가 카톡 아이디를 말씀해 주셔서 얼마나 반갑던지요. 전 목사님, 목사님 묵상을 들으면 영이 반응하고 깨어나는 것 같아요. 제 소개를 해야죠. 저는 배우 김난주라고 합니다. 평소에 복음에 대해서 자신도 없고 말문도 안 떨어지고 아는 지식을 전달하려 해도 참 어렵더라고요. 요즘 목사님의 묵상을 들으면서 저도 전도를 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어서요. 또 하나님을 말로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영이 깨어서 진정으로 받아들이는 삶으로 전도하고 싶어요. 저는 지금 케이비에스 일일 드라마 기막힌 유산에 출연 중에 있는데 이곳에도 복음을 전해야겠다는 마음이 오늘 목사, 목사님 묵상 듣고 용기가 생기더라고요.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싶어요. 저도 주님의 딸로서 복음을 전하고 싶어요. 목사님의 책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그대입니까? 보내주시면 저도 거룩한 부담감으로 노력해 볼게요. 와우! 이제는 일일 연속극에 출연하는 연예인들에게도 마스크 전도가 시작될 것이라 생각하니 너무 기쁜 일이 아닐 수 없다. 얼마 전에는 군 부대에서, 얼마 전에는 병원에서, 얼마 전에는 학교에서, 얼마 전에는 시장에서 결심문 마스크로 전도한다는 전도 수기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으니 할렐루야! 코로나를 뚫고 몰아치는 전도의 폭풍에 감사 감사 감사. 사무엘상 일 장 십팔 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She said, May your servant find a favor in your eyes. Then she went her way and ate something, and her face was no longer downcast. 룻기가 마치고 사무엘상이 시작된다. 아기가 없던 여인 한나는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한다. 제발 아기를 달라고 기도한 것이다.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한나를 보고 제사장 엘리가 복을 빌어준다. 너의 기도가 응답되기를 원한다는 복을 빌어준 것이다. 오늘 묵상 본문 말씀은 제사장 엘리가 빌어준 복의 말을 그대로 믿고 한나가 대답하는 말인 것이다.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기도를 하고 난 다음에 기도가 응답되리라고 믿는 사람에게 어떤 열매가 있어야 하는가? 얼굴에 다시는 근심 빛이 없더라. 한나가 기도한 대로 아기가 생기고 난 다음에 얼굴에 근심이 없어졌는가? 그렇지 않다. 아기가 생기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고 주의 종이 그 기도가 응답될 것이라고 축복해주고 난 다음에 한나는 그 축복의 말을 믿고 막바로 얼굴에 근심이 사라진 것이다. 아직 아기 생기지 않았다니까요. 우리는 기도하고 난 다음 어떤 마음이며 어떤 표정이어야 할까? 기도하고 난 다음에도 기도하기 전처럼, 아니 기도를 아예 안 한 사람처럼 그렇게 얼굴에는 근심이 가득한가? 그렇다면 기도하는 것과 기도하지 않는 것과 차이가 있는 것인가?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기도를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도하는 것에 대한 응답을 미리 바라보며 근심을 그치고 얼굴에 감사의 빛이 가득하다면 얼마나 주님이 기뻐하실까요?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어야 하기 때문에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를 하면 하나님과 교제를 하게 되는 것이니 기쁘고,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하여 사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고 믿음이 있으면 기쁘다 하셨으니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기도를 응답하실 것이라고 믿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니 우리는 믿음을 갖고 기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무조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감사하고, 그러면서 감사하고, 그럴수록 감사하고, 그럼에도 감사하고, 그것까지 감사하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 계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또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얼굴 표정도 환하게 기쁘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이 정말 좋습니다. 너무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과 함께 있다 보면 사실 문제였다고 생각하고 기도한 기도 제목조차도 잊을 때가 많습니다. <laughs> 아, 내가 뭐 때문에 기도를 시작했다라고? 아, 무엇이 필요해서 기도를 시작했다가도 기도하다 보면 주님과의 사랑에 빠져서리 주님 사랑한다는 고백을 연신하면서 정작 시작했던 기도 제목들이 흐늘흐늘 잊어진 적이 한두 번이 아닌지라 음, 저는 그냥 주님께 이야기하는 그 시간이 마냥 좋은 것 같습니다. 식당에서도 눈 감고 식기도 하다가 기도가 좋아서 눈을 뜨고 싶지 않을 때도 있으니 말이죠. <laughs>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오늘 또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은 묵상이 참 짧네요. 그죠?
묵상은 짧아도 그대의 기도 시간은 좀 더 길어지는 그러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할 수 있는 대상이 있다는 그 하나만으로도 감사해야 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암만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누구를 찾아야 하는지, 누구에게 부르짖어야 하는지, 이렇게 부르짖을, 자기의 이야기를 토설, 토로 할 사람, 신이 없다는 것. 그래서 그들은 더 외롭고 더 힘들다는 것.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속사정을 그대로 이야기해서 올려드릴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여호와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오늘 그대의 기도, 땅에 떨어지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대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그 기도가 영혼 구원이든지 재정의 어려움이든지 관계의 얽혀짐이든지 어떠한 기도 제목이라도 어떠한 기도 제목이라도 하나님은 그대가 하는 그 기도를 귀담아 듣고 계십니다. 그대는 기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행복한 것입니다. 기도를 듣는 하나님이 있다고 믿기 때문에 우리들의 마음속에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서 마음속에 믿음은 있어야 합니다. 기도를 할 때는 기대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인가를 기다릴 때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기도를 할 때는 기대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너무 아름다운 말, 어, 너무나 아름다운 말 아닌가요? 기다릴 때는 기도를, 기도할 때는 기대를. 기대하면서 기도하는 그대, 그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이 있는 자를 기뻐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들의 삶의 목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면 오늘 그대는 기도할 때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대의 기도를 귀 기울여 오늘 또 듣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기도하면서 얼굴 빛이 밝아지시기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